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안 보이잖아. 안 보이잖아. 야, 어디 갔냐 이거? 놀래리야 아, 안녕하세요. 어, 그쪽으로 오시면 안 되는데? <목소리> 자, 여러분, 안녕하니까 오늘 해볼 게임은 5NIGHTS IN FREDDY 3입니다. 저번에 프레디 2를 했었고 이번에 3를 가지고 와 봤어요. 뭐더긴말이 필요하겠습니까? 그냥 원작 다할 생각이고요. FN F3 바로 가 봅시다. 오아니 프레임 뭐야 이거? Hey, hey. 아이 새끼 t h 시 attraction opened in like a week. So we a v e to m a sure everything works e s e s e the two. e s Hello. 어 이렇게 목소리 내는 것도 있고 환풍기를 환풍구로 볼 수가 있어요. 이 스프링 트랩이 나오는데 걔는 환풍구에서도 들어와요. 그리고 기계가 고장나면은 제가 직접 수리를 해줘야 됩니다. 아 근데 비친 다 영원해요. 아마 오디오 서비스, 카메라 서비스, 어이 뭐뭐뭐 씨. 뭐. 어 뭐니? 크레딧? 치카? 쥐? 뭐지? 오 뭐야 팔로우미 날 따라오래요? 이것도 스토리의 일종인가? 에롤 안 가지는데요? 어쩌라는 거야 흐아! 씨 아, 아우 뭐야 Dude, that makes this feel but I have an even better surprise you. are not going to believe this. We Well, look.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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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in there somewhere. I'm, I'm sure you'll see it. Okay. I'll leave you with some of this great audio that I found. Talk to you later, man. Uh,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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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to your new as a performer entertainer for 어? 콩바이 목소리 인네 아마 옛날 비디오를 틀어준거겠죠? 벤트로 들어갔네? 어? 벤트로 들어갔네? 이거 어떻게 막아야되는거지? 어... 이게 아닌거 같은데... 아 더버클릭이야? 아 씨... 아 더버클릭이구나 더버 아이가 환풍구로도 오고, 여기 그냥 길로도 오네요. 아, 여기 있네. 여기 소리 내서 시번캠으로 부릅시다. 소리로 유인해서 이쪽으로 못 오게끔 해야 돼요. 애가 아, 카메라 성능이 왜이러냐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카메라 에러, 아, 비디오, 비디오 에러, 비디오 에러. 수리, 수리, 수리. 아, 이거 수리하는 데도 오래 걸리네. 어, 얘또 어디 갔어? 환풍구로 들어갔나? 그런데? 아, 더블클릭, 각 캠을 더블클릭 해야 되는구나. 확인. 로봇이 사람을... <laughs> 아, 뭐였지? 아니, 비디오 에러씨... 방금... <laughs> 아, 뭐... 아니, 그 진짜 잠깐 안 봤는데... 플레이하고 있긴 한데... 어... 여기 애들 대가리가 다 있네. 비디오 에러? 또 지랄 또 지랄 어?! 뭐야 이 에러투성이 이거 어아 깼다 야뭐 깼어? 어또 스토리 나온다 어? 이번에 본이네? 다른 데로 가볼까? 오른쪽으로 가자 아까 아래로 갔으니까 어? 그래도 똑같이 섀도우 브레리가 나오네? 어, 프레디 개박살났어 어 똑같이 못가 <목소리가> 어어어글가이가 어어. <목소리가> 애들을 다 분해시키고 있네요 uh, uh, <목소리가> 오늘도 풍가이 녹음본을 들려주네 In case that the spring locks come loose while you are wearing a suit, please try to maneuver away from populated areas before bleeding out, as to not ruin the customer experience. As always, if there is ever an emergency, please go to the designated 응, in safe claro oh um, room. 어디갔어어디갔어어디갔어어디갔어안 보이잖아 안 보이잖아 야 어디 어디가서 어아어디가아 어디가서 어디가어디어어 어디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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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디가서 어아가어디어어 아니 이제 3일 밤인데 왜 이렇게 자주 고장나벤 e 탔다 a t a 와 어디, 이거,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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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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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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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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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아 이게 궁금해서 한번 봤는데 아, 한번 당했다고 이렇게 페널티가 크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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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안 아오 오셨네요 어, 어떻게 예, 가, 갈까요 예아 이거 내라. 그만해 이 새끼야 이거 아 깼다 어. 아이번엔 치카네요. 아가 똑같은 거 아니야 결국엔 안가 설마 안 가면 진행이 안 되니 개 같은 게임 어이 뭐야 395248어뭐 비밀번호가 있냐 이걸 어디다쓸데가 있는 건가 신기하네 안러면 아, 게임이 진행이 안 되잖아 아깜깜 뭐야 뭐야 어이 씨 아, 아저씨. 아니, 안 오니까 이걸 직접 쫓아와서 죽여버리네, 이걸 아, 깼다. 어, 뭐야. 어? 생각보다 쉽게 깼다. 아, 이번에복시네 이번에도 바로 가지 말고 또 뭐가 있나 한번 둘러봅시다. 또 구조가 다르고. 어? 섀도우, 섀도우 본이다. 아, 이게 설마 애니마티뉴스마다 이게 나타나는 게 다른가 봐. 어, 똑같이, 죽겠죠? 아.. 어... 자, 5일 밤, 마지막 밤입니다. 오케이. 바바바바바바바바 씨, 퍼펫이 있잖아! 으아! 아, 부담스러워. 아니, 얘는 왜 맨날 이거, 퍼서 얼굴 뒤디리는걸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안 돼. 저 새끼 지금, 맨듯 땄어! 안 돼! 안 돼! 안 돼! 세기직스 비트 박스 아! Hello? 아니 이거 한번 썼는데 고장 나면 어쩌라는 거야, 벤츠 탔나? Hello? 아니 보자좀 이거. 야, 카메라 한번몇번 번 돌리지도 않았는데 씨. 카메라 다운되면 어쩌나? 야, 이거 문빨 온발, 진짜 운빨이 많이 필요하다 이 스리는. 실력으로 커버가 안될 때가 있는데? 벤트 펜트, 탔다, 벤트 펜트, 탔다, 펜다안돼는돼안돼저 탔다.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아왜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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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놈아 <laughs>

어, 어 어? 우는 아이? 어, 우는 아이잖아. 나거든? 이제 이쪽으로 갈수 있나? 어, 갈수 있네? 어, 뭐야? 어, 퍼플가이. 어, 졸라 유명한 장면이다. 어이, 어이, 뒤지라고. 어, 퍼플가이. 어? 스, 스프링 슈트로 들어갔어요 지금? 깔깔깔 니네들이 뭐라 뭐랄... 어! 아이씨 뭐야 이렇게 바로 뒤지신다 고아 바로 죽네? 어우 생각보다 표현이 잔인하네 생전 고인의 개쩌는 장면이었습니다 아 뭐야 배드 엔딩? 어? 배드 엔딩이 따로 있... 구덴딩이 따로 있어? 1반보다 더 어려졌고 2반보다 더 어려졌고 그건 나도 알겠다 그거는 아무튼 재밌게 했습니다 오늘 해본 게임 5나이처의 프레디 3였고요 구덴딩이 있는데 구덴딩을 골라면 아예 2회차야 처음부터 플레이를 해야 돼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따로 영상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재밌게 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보죠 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채널에 다른 영상들도 많으니 한 번씩 봐주세요. 그리고 멤버십 분들께 정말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어요. 앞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보죠.